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의사 김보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 오늘은 우리 동물들의 치료에는 반드시 필요한 마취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마취란 우선 수술이나 처치를 하는 동안 환자의 의식과 감각을 없애고 움직임과 반사신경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상태를 유지시키는 것이다 라고 우리 백과사전에 나와 있죠. 네, 정말 너무 어렵죠. 쉽게 설명드리면 수술이나 처치든 무언가를 할 때 나도 모르게 움직이는 이런 모든 것들을 차단시킨 그런 상태를 유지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마취는 크게 전신 마취와 국소 마취가 있습니다. 전신 마취는 말 그대로 온몸을 싹 다 마취시키는 거예요. 누구를 마취시켜서? 뇌를 마취시켜서요. 그거에 반대로 국소 마취는 딱 그 국소적인 부위만 마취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국소 마취를 자주 하죠. 손가락이 많이 찢어졌다, 꼬매는 부위만 국소 마취를 한다든지. 우리 아이들은 아프지 않고도 움직이죠. 하기 싫으면. 그래서 아이들이 절대 움직이면 안 되는 상황이라든지 이럴 때 이제 전신 마취를 많이 하고요. 국소 마취는 아주 간단한 수술 및 시술을 하게 될 경우, 거기만 이제 통각만 없애도 되는 간단한 수술 및 시술을 하게 될 경우 사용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전신마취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우리 애들은 전신마취 더 많이 하니까요. 전신마취는 크게 호흡마취와 주사마취로 나뉜다고 보시면 됩니다. 호흡마취는 마취 상태를 호흡을 통해서 유지하는 경우를 호흡마취라고요. 주사마취는 마취 상태를 주사 약물을 통해서 조절하는 경우를 주사마취라고 합니다. 그럼 호흡마취는 호흡을 통해서 마취를 한다? 그렇다는 얘기는 그 숨을 쉬는 산소 안에 마취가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호흡 마취가 잘 유지하기 위해서는 마취가스가 들어간 산소가 폐에 잘 들어가 줘야겠죠. 그럴 거면 이런 마스크보다는 기관에 바로 튜브를 들어가게 함으로써 폐로 그 마취가스가 포함된 산소를 바로 넣어주게 됩니다. 근데 이 삽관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 아이들이 맨정신에 아 해주고 있겠어요? 절대 안 하겠죠. 그래서 호흡 마취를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아이를 일시적으로 재웁니다. 그게 바로 수면 마취라고 보시면 돼요. 수면 마취라는 마취 종류는 따로 있진 않아요, 사실상. 근데 우리가 많이 말로 하죠. 왜? 사람은 수면 마취 좀 자주 해요. 어느 경우에? 내시경 할 때. 그런 수면 유도제를 맞은 상태에서 가스가 들어갈 수 있는 관을 목구멍에 장착을 하는 게 호흡 마취입니다. 단점은 관으로 자-, 장착을 하기 때문에 목구멍이 좀 자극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장점이 훨씬 큽니다. 호흡 마취의 제일 큰 장점은 마취 유지가 호흡으로 유지되기 때문에 마취가스만 끄면 산소만 계속 들어가다 보면 어느 순간 빨리 깨요.
그리고 가스로 들어가다 보니까 마취가 양이 되게 적게 들어갑니다. 그게 엄청 장점이에요. 또한 마취라는 거는 주사 마취든 호흡 마취든 수면 마취든 순간적으로 무호흡이 올 수 있어요. 어떤 상황에서든. 근데 호흡 마취를 유지하게 되면 환자가 마취 중에 호흡을 안 하게 될 경우에도 빠르게 알아챌 수 있고요. 그거를 기계를 통해서 호흡을 할 수 있게 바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게 호흡 마취의 장점이에요. 그래서 특히 이제 장기간 수술을 해야 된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무조건 호흡 마취합니다. 그럼 주사 마취는 무엇이냐? 주사 마취는 말 그대로 주사 약물을 통해서 마취 상태를 유지시키는 겁니다. 이거의 장점은 일단은 삽관을 하지 않으니까 목이라든지 기관에 자극이 안 되겠죠. 그리고 짧게 하는 수술은 굳이 삽관해서 뭐 산소 틀고 이런 과정 없이 빠르게 끝낼 수 있다는 장점은 있습니다. 그러나 단점은 우리 몸 안에 들어간 약물이 완전히 다 외부로 배출되기 전까지 쉽게 깨지 않습니다. 또한 아이의 호흡 모니터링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어, 숨 안에 이산화탄소와 산소 포화도가 잘 유지되고 있는 건지 이런 거에 대해서 빠르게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주사 마취는 긴 수술에서는 웬만하면 잘 하지 않는 편이에요. 뭐 남아 중성화 수술이라든지 또는 뭐 간단한 피부 종괴를 뗀다든지 뭐 수의사 판단하에 수술 삼십 분 이내로 끝낼 아주 짧은 수술이라면 주사 마취제를 통해서 하는 경우들도 많지만 삼십 분이 넘어가는 그런 한 시간 가까이 넘어가는 수술 같은 경우는 호흡 마취를 좀 더 추천하게 됩니다. 동물병원에서 주로 사용하는 이제 마취의 종류에 대해서 오늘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최대한 안전한 마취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 아이들의 몸 상태를 반드시 알아야 이 아이들에 맞게 약물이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들에 맞게 마취의 종류도 선택되게 되고요. 조금 더 안전한 마취를 위해서 마취 전 검사라고 기본적인 혈액 검사나 뭐 흉부 엑스레이 이런 몸 상태에 대한 체크 검사를 하게 되는 겁니다. 앞으로 수술을 앞두고 있던 뭔가 고민을 하고 있는 보호자님들이라면 궁금하신 거 댓글로 달아주세요. 제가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